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저희 부부 되게 하시고 오랜 기도 제목이었던 아이를 허락하시고 오늘 유아 세례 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부모가 된 저희 부부는 하나님께 더 많은 은혜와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법을 귀하게 여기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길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 웃고 눈물 흘릴 줄 아는 마음 따뜻한 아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 부부가 욕심을 버리고 서두르지 않고 제이를 양육할 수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 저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아이에게 소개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저희 가정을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매일매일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저희 가정의 주인 되시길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들어가시고 이번엔 박준수 형제님, 이정자님 나오셨어요. 더 가까이 오세요. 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날 주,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저희 아들 시온이가 유아 세례를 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죄로 말미암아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지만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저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저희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저희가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 부부가 이 복음을 아이들에게 잘 전할 수 있도록 믿음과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인간의 지식과 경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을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때로는 아이가 보채고 짜증을 내며 잠을 잘 안 잘 때는 힘들 때도 있지만 저희가 사랑으로 아이를 안아주면 아이는 다시 안정을 되찾습니다. 또 하루하루 똑같은 생활이 반복되고 지칠 때도 있지만 아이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 부부는 행복을 느낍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은 말세가 될수록 점점 악해지고 있으며 교회를 떠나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 부부가 정신을 차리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아이들에게 믿음의 본, 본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시온이가 자기 이름처럼 천국을 사모하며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시온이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에 이 세상이 아닌 천국의 신령한 곳을 바라보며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장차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귀한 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기 서 계시고 우리 도현지 형제님도 올라오세요. 우리 함께 예, 우리 장로님 올라오시고 이 시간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박준수 형제님 여기 오시고, 예, 그래 오세요. 조금 더 가까이 오시고 같이 서세요. 여기 서시고 우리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을 이 시간 우리 모두 찬양하며 감사드리옵나이다. 저희들에게 가정을 허락하신 주님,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하셨는데 성도들의 가정에 이렇게 자녀들을 허락하시고 또 이들도 주님의 은혜의 언약에 참여케 하심으로 오늘 이렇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의지하여 온 교회가 기쁨으로 이 어린아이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자녀들을 주님의 능하신 손길에 위탁하오니 어린아이들을 안고 축복하시던 그리스도의 축복이 이들 머리 위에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평생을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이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부모된 자들에게 귀한 믿음을 주셨거니와 할아버지 할머니들에게도 귀한 믿음을 주셨거니와 이제 이 귀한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 더 큰 믿음, 더 견고한 믿음을 주시어서 이 어린 자녀들을 그리스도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게 하옵소서. 또 온 교회가 이 언약의 자녀들이 경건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다음 세대와 열방을 제자 삼는 교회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장로님 나오시고 함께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성도의 가정에 태어나 언약의 자매된 우리 박시온 어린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도저히 하나님의 아신 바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 받아 언약의 자녀게 된 우리 도제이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어휴, 이 아들들이 머리에 찬물이 가는데도 울지도 않네. 공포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세례를 받게 된 성도의 자녀 도제이 박시연 어린이가 타코마 중앙장로교회 유아 세례 교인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우리 모두 축하의 박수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